오늘부터 수영 시리즈를 시작하려고 해요. 기초, 자유형, 배영, 평영, 접영, 턴, 다이빙 등등 이것저것 하면 너무 길어질 것 같은데 일단은 시작해 볼게요. 이번 영상은 첫 번째 프롤로그쯤 되는 건데, 물론 수영 강습 영상이 아니죠. 한의사 채널인데 무슨 수영 강습을 하겠어요. 저는 수영 부상에 대한 얘기를 하려고 해요. 수영이 비교적 안전한 운동인 걸로 알고 계시는 경우가 많긴 한데 꼭 그렇진 않아요. 수영 선수들은 재능이 부족해서 중간에 포기하는 경우도 있지만 상당수는 이미 중고등학교 때부터 부상을 입어서 더 이상 성적 향상을 기대할 수 없으면 조기 은퇴하기도 해요. 수영은 생각보다 좀 위험한 운동이거든요. 그래서 수영 배울 때 부상을 당하는 이유, 예방 방법, 치료나 관리 이런 얘기들을 할 생각이에요. 참고로 전 수영에 엄청 소질이 없어요. 원래 수영 영상에 대한 구상은 오래전에 했는데 문제가 있더라고요, 이게. 우선 수영복을 입고 촬영에 응해줄 모델을 구하기가 힘들어. 근데 심지어 그 모델이 수영 영법에 다 어지간히 능숙해야 돼. 그리고 그런 모델을 구했다고 쳐. 수영은 어디서 할 건데? 아무 수영장이나 찾아가서 사람들 있는데 카메라 들고 댕길 순 없고, 수영장을 통째로 빌려? 아, 그건 좀. 그리고 물속에서 찍어야 되는 장면이면 아무리 방수 핸드폰이긴 하지만 이 비싼 걸 위험하게 하고 싶진 않고, 고프로를 사? 아이, 그것도 좀. 근데 수영을 아주 좋아하는 우리 와이프가 보는 유튜브 채널 중에 양정야오라는 채널이 있었다는 게 기억이 나는 거예요. 그분은 방바닥에 앉아서 수영 강의를 하더라고요. 아, 그래, 그거다. 내가 뭐 수영을 보여주려고 하는 것도 아니고 신체 부위에 대한 설명만 있으면 되는데 뭐 저렇게 방바닥에서 하면 되겠구나. 다시.
이거 안 하면 안 나와, 자세가.
네, 물려 치고.
응.
그래서 이런 방법으로 수영 부상 시리즈를 시작하려고 해요. 오늘은 그 첫 시간인데, 우선 수영 강습 티켓을 끊기도 전 수영 시작하는 것 자체를 말리고 싶은 분들이 있어요. 우선 호흡기에 문제가 있는 경우, 날이 추워지기만 하면 콧물 코막힘을 주체할 수 없는 계절성 비염이 고질적인 분들. 요즘은 수영장 물이 따뜻하다고는 하지만 그래도 추워요. 수영 선수들 보면 다들 나와서 타월 두르고 있잖아요. 수영 강사분들을 보면 체온을 덜 뺏기기 위해서 그 답답한 걸 입고 있잖아요. 추우니까. 가을 겨울만 되면 고생하는 분들, 그런 분들이 수영장에 들어가면 한여름에도 체온이 떨어지니까 가을 겨울에 실외에서 돌아다니고 있는 거랑 마찬가지 상태가 돼요. 그래서 수영을 하기 시작하면 하루 종일 괴로울 거예요. 비염이 쉽게 완치되는 병이라면 비염 다 나은 다음에 그 다음에 수영 시작하라고 하면 될 텐데, 비염이 어디 그렇게 쉽게 고쳐지나요? 그게 가능하다면 우리나라 이비인후과 대부분이 망할거려. 하지만 수영은 정말 필요하잖아요. 배웠느냐 안 배웠느냐에 따라서 생명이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운동은 수영밖에 없으니까 그러니까 고질적인 이비인후과 문제가 있는 분들은 생존 수영만 배우시거나 아니면 배영이나 평영 중에 한 가지만 능숙하게 하면 생존에는 문제가 없다니까 그 정도까지만 추천해요. 물론 비염이고 천식이고 그까짓 거 그냥 약 먹어가면서 할란다, 난 수영이 너무 재미있다, 혹은 난 수영이 너무 절실하게 필요하다 라고 생각된다면 그건 뭐 본인 선택이죠. 어차피 뭐 비염 가지고 사람이 죽고 그러는 건 아니니까. 그 다음, 건조성 피부질환이 있는 분들, 그러니까 아토피나 건선 이런 게 만성적인 분들이거나 습진이 심한 분들에게도 별로 추천하지 않아요. 심해질 테니까. 전신에 바세린 바르고 풀에 들어갈 수는 없을 테니까 병 자체만 생각하면 별로 수영을 추천하고 싶지는 않은데, 정말 수영이 좋다면, 그리고 또 필요하다면 증상이 다소 악화될 것 정도는 감수하셔야겠죠. 세 번째, 온도와 관련된 알러지 등의 질환 혹은 혈액순환과 관련된 질환을 갖고 있는 분들, 콜드 알러지나 동창이나 레이노 증후군 이런 찬 온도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질환을 가진 분들은 운동으로 혈액순환을 개선시키려고 하는 시도는 좋은데 수영은 좀 아니에요. 체온을 엄청 뺏긴다고 했잖아요. 증상이 악화돼요. 콜린성 두드러기도 마찬가지예요. 아, 이게 뭐냐면 갑자기 온도 차이가 발생했는데 이게 따뜻한 방향이 됐어. 그때마다 전신에 두드러기가 나서 볼록볼록 튀어나오고 가렵고 그런 질환이에요. 이게 물에 한 시간쯤 들어가 있다가 밖에 나와서 샤워를 시작하면 겨울에 밖에 있다가 난방이 잘 되는 실내로 들어갔을 때랑 똑같은 증상이 나타나기 쉬워요. 근데 이건 완치되는 경우도 많으니까 일단 치료를 다 받고 난 다음에 시작하시는 걸 추천해요. 이거 가려운 게 꽤 괴로울 테니까. 아, 따뜻한 물이 있는 수영장도 마찬가지예요. 따뜻해봐야 사람 체온보다는 낮으니까. 그리고 디스크 환자. 물론 근골격계에 문제가 있는 사람들은 어떤 종류의 손상이건 상관없이 수영을 권장하기는 힘들어요. 수영은 머리에서 발끝까지 거의 모든 부위를 다 사용하는 운동이기 때문에 그 어느 부위라도 하자가 있으면 참 괴로울 테고 증상을 악화시킬 테니까. 근데 그 중에서 왜 꼭 하필 디스크를 얘기하냐? 제가 임상 십오 년 차까지 엄청 무식한 짓을 했거든요. 그리고 여전히 무식한 의사들이 있을 테고, 무식한 의사들 얘기는 걸러 들으셔야 하기 때문이에요. 제가 한의대 학생일 때 재활과 관련된 과목을 배울 때 그때 교과서 중 일부는 외국 의사들이 쓴 책의 번역본이었어요. 거기에 분명히 그렇게 써 있었거든요. 허리 아픈 사람은 수영을 시켜라. 그러니까 그렇게 알았죠. 수영을 해본 적이 있간? 수영 중계라도 봤으면 아, 이거 책 내용이 뭔가 이상한데 라고 생각할 수도 있었겠지만, 수영을 하면 어떤 영법을 쓰던지 간에 언제나 허리가 다 이런 식으로 되고, 수영이 허리를 강화하는 데는 쓸만한 운동일 수 있지만 이미 아픈 사람들은 하지 말아야 된다는 걸 알아챘겠지만 수영 중계를 봤을 리가 없잖아요. 얼마나 재미없는데. 하는 사람이나 재밌지 기록 경기를 보고 있으면 좀 지루해요. 수영 경기를 보고 있을 이유가 없죠. 그러니까 그냥 책에 써있는 그대로 알고 있었을 뿐이에요.
그래서 한의대를 졸업하고 실전, 임상을 시작했을 때 허리 아픈 환자들이 오시면 수영하라고 했죠. 저짝 가면은 뭐 온수 수영장이 있다고 하던데 거기 가서 수영 좀 배우세요. 그게 허리에 좋아요. 라고 했어요. 책에 그렇게 써 있었으니까. 의사들이 전부 다 모든 스포츠를 배울 순 없으니까 책에 의존할 수밖에 없잖아요. 근데 뭔가 좀 이상하다라고 느끼기 시작한 게 수영을 시작한 지 이삼십 년 정도 된 베테랑 환자분이 새벽에 접영만 하면 허리가 아프다면서 꼭 침 맞고 출근하시더란 말이에요. 이상하다. 교과서에는 허리에 고질적인 문제가 있을 때 수영을 시키면 도움이 된다고 하던데 아, 왜 더 아프다고 하지? 음, 뭐 모르겠지만 일단 접영이라는 영법은 허리에 부담이 큰가 보다. 그러니까 허리 아픈 환자분들에게는 수영은 하세요. 그런데 접영은 하지 마세요. 그렇게 바꿨어요. 교육 방법을. 근데 허리 아픈 환자분들이 다들 못하겠대요. 어, 이상한데 환자분들이 다 게으른 거야? 아니면 의지가 없는 거야? 시간이 없는 거야? 그러다가 저도 이제 수영 배우는 걸 시작했단 말이에요. 제가 수영에 워낙에 소질이 없으니까 정말 심하게 소질이 없어요. 전 그래서 남들보다 초급반 시절이 굉장히 길었어요. 자유형으로 이십오 미터를 쉬지 않고 가는데 육 개월이 걸렸으니까 수영 해본 분들은 얼마나 한심한 건지 알죠. 그렇게 진도가 말도 안 되게 늦다 보니까 한 가지 한 가지를 남들보다 더 훨씬 많이 반복해서 경험해야 됐고, 이때 몸으로 확실히 느끼게 됐어요. 아, 허리가 아픈 사람은 수영을 하면 안 되겠구나. 어떤 놈이 교과서를 쓴 건지 모르겠지만 그놈도 평생 수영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었겠구나. 그 다음부터 허리 아픈 환자분들한테 수영을 추천하진 않아요. 혹시라도 어떤 병원에서 아픈 허리를 위해서 수영을 추천하는 의사가 있다면, 아, 저 원장님은 수영을 해본 적이 없나 보다 라고 생각하고 걸러 들으셔도 돼요. 여전히 수영을 사랑하시고 아직도 주 삼 회씩 수영 강습에 나가시고 아직도 다양한 수영 채널을 즐겨보시는 아내분이 심지어 유튜브 실시간 방송까지 챙겨보신단 말이에요. 거기서 수영선수 생활을 하다가 은퇴하고 수영 강사를 하면서 저녁마다 개인 방송을 하는 비제이의 채널을 와이프가 보고 있길래 옆에서 본 적이 있어요. 실시간 방송은 질문, 답변 이런 게 난무해요. 그 중에 질문 한 개가 제 기억에 남는데 이런 거였어요. 내가 허리가 아픈데 지금 다니고 있는 외과에서 수영을 하라고 하더라. 그게 좋다고. 강사님의 생각은 어떠시냐? 라고 물어요. 그 강사분의 대답은 이런 식이었어요. 왜 수영을 권하는지 이해할 수가 없다. 그건 그 의사가 수영을 몰라서일 것 같다. 수영은 당연히 허리가 혹사되는 운동이다. 나라면 절대 추천하지 않겠다. 그나마 한다면 아쿠아로빅을 추천하겠다. 난 아쿠아로빅 강사가 아니지만 그 정도는 괜찮지 않을까 생각이 된다. 아, 아니다. 옆에서 보니까 아쿠아로빅도 굉장히 힘들어 보이더라. 허리에 무리가 되지 않을지 걱정된다. 이렇게 답했단 말이에요. 실제로 그래요.
의사 중에 수영을 해본 사람이 그닥 많지가 않아요. 의대나 한의대나 학생 때 배우는 교과서들 중에 상당수가 옛날 외국 서적을 번역한 거란 말이에요. 교수들은 좀 게으른 경우가 많아서 내용도 잘 안 읽을 테고, 애초에 책 만든 사람 자체가 조교 굴려서 대충대충 만들었을 수도 있는데, 그러니까 지금도 허리가 아픈 환자한테 수영을 하라고 권장하는 의사가 있는 거죠. 그 사람도 책에서 그렇게 배웠을 테니까. 잘 몰라서 그래요. 책만 봤지 뭐 해볼 시간이 있었겠어요. 의사가 시간적 여유가 생기는 나이는 대개 사십 대예요. 이십 대에는 수업 시간하고 잦은 시험 때문에 억눌려 있고, 삼십 대에는 병원에서 뺑뺑이 치고 있을 테고, 뭐 아니면 일찍 개원해가지고 병원 안정화에 한참 신경 쓰고 있을 테고. 그래서 시간적 여유가 생기는 사십 대가 되면, 그 나이가 되면 잘해야 골프나 치러 다니지 수영 배우러 다니는 의사 비율이 얼마나 되겠어요. 그리고 혹여라도 다이어트에 도움이 될까 해서 수영에 목을 매는 분들에게는 그거 소용없어요. 제가 비만 치료도 하거든요. 딱 봐도 다이어트 전문가처럼 생겼잖아요. 다이어트의 핵심은 말 그대로 식이에요. 식이요법. 먹는 거 그대로 다 하고 운동만 가지고 살을 빼겠다? 수영도 유산소 운동이다 이거죠. 저 봐요. 이게 일 년간 거의 매일 수영한 몸이에요. 일 년간 매일 수영을 하면 이런 몸을 가질 수 있어요. 야, 네 몸뚱이는 그렇지만 수영 선수들, 수영 선수들 봐. 살찐 사람 봤냐? 그럼 그 선수들하고 똑같은 양의 운동을 하시면 돼요. 그럼 돼요. 그럼 정다래 씨만큼 먹어도 살이 안 찔 거예요. 박태원은 하루에 팔천 칼로리를 먹는다던가. 그래도 살이 안 붙어요. 기초 대사량이 괴물 같으니까 그 사람들은 그냥 잠만 자고 있어도 살이 빠져나가요. 그리고 동네 수영센터에서는 상당수가 친목 모임을 해요. 한 달에 한 번쯤은 강사분 불러다가 부어라 마셔라 그런 날이 있고, 좀 친해지면 수영 후에 브런치를 하거나 점심 식사를 하거나 저녁에 술 한잔 하거나 뭐 그런데요. 아, 전 시간이 안 돼가지고 참석해 본 적은 없는데 자주 한대요. 다이어트의 핵심은 단어 뜻 자체가 식이요법이잖아요. 수영을 하면 할수록 살이 찐다라는 분들은 다 이유가 있는 거죠. 사실 이건 모든 운동이 다 마찬가지라서. 잠시만 옆길로 새면, 제가 스쿼시를 한 적이 있어요. 한 시간 동안 뛰고 나면 정말 쓰러져 죽을 것 같은데 물 한 모금 안 마시고 꾹 참다가 샤워하고 나오자마자 편의점에 들러서 맥주 한 캔. 이 맛에 스쿼시를 열심히 했더니 살이 더 쪄. 아, 스쿼시 치니까 자꾸 살쪄. 안 되겠어. 실외에서 하는 테니스로 바꾸자. 사십 분 정도 뺑뺑이 돌고 나서 기진맥진한 상태로 샤워도 못한 채 나서면 테니스장 앞에 호프집이 딱! 생맥 오백짜리 한 잔 시켜서 벌컥벌컥 하면 크. 아, 안주 없이 술 마시면 속베리니까 노가리 하나만 시키고, 어? 마시다 보니까 안주가 남았는데 술이 떨어져. 안주 아까우니까 한 잔 더 시키고, 어, 옆 테이블에서 먹는 먹태가 맛있어 보여. 아, 그거 하나만 시켜. 어쩐지 남편이 운동 시작한다고만 하면 마나님 표정이 좋아지는 게 아니라 표정이 영 안 좋아져요. 모든 운동이 다 마찬가지니까 다이어트를 목적으로 수영을 시작할 예정이라면 식사에 더더욱 신경 쓰셔야 돼요.
유산소 운동이라고 해서 그냥 알아서 살이 쫙쫙 빠져주는 게 아니에요. 그러면서 다이어트에 있어서 수영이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한 논문이 어쩌고저쩌고 이러는데, 얘네들이 수영하는 물 사람은 다를까? 지금 당장 수영장 가서 마스터급 수영하는 걸 보세요. 그분들 중에 날씬한 사람들 비율이 정말로 월등히 높은지. 아니, 그 마스터급 강사가 통통한 경우도 많아요. 자, 오늘 정리. 수영을 썩 추천하고 싶지 않은 경우가 있다. 일. 현재 호흡기 질환을 앓고 있는 환자. 이. 건조성 피부질환을 가진 환자. 삼. 온도 변화에 반응하는 질환을 가진 환자. 사. 근골격계 질환이 다 낫지 않은 환자, 디스크를 포함해서. 오. 살을 빼기 위해 수영을 선택한 분이라면 뭐 그건 하세요. 살은 안 빠지더라도 물에 빠져 죽을 확률은 낮출 수 있잖아요. 다음 시간은 수영장에 간 첫 번째 날, 수영장에 간 첫날, 그때 알아둘 만한 내용이에요.
Four thirty-seven twenty-three the time for the 김수영 사 분 사분 사십 초 오오.